안녕하세요. 동의나물이라고 합니다. 동의나물은 미나리아제비과에 속하는 원산지는 한국이라고 합니다. 곰취와 비슷하지만 독성이 있다고 합니다.
보시면 아시겠지만 차이가 나실 겁니다. 이보세요. 주름살도 많이 나 있고요. 다르잖아요. 제가 처음엔 곰취인 줄 알고 뜨거운 물에 데쳐서 조금 먹었는데 별 이상은 못 느꼈어요. 아무튼 독초라고 합니다.
독이 있는 것은 드시면 안 됩니다. 안 되지요.
안 되고 말고요. 간에 큰 부담을 준다고 합니다. 간이 안 좋은 분은 더욱더 안 되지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